자, 좀 가까이 와서 한번 보세요. 어, 공이 이렇게 서 있어요. 수구, 일 적구, 이 적구. 그러면 이 공은 어떻게 치면 될까요? 이 공은 이쪽 뒤로? 왜요?
뭐, 뭐
모으려고? 이쪽. 자, 그러면 얘가 잡혔어. 일로 쳐야 된다는 얘기죠. <laughs> 잡혔으면 못 치잖아요. 그러면 내가 백 퍼센트 치면 이 공이 어디로 가나 보고 빼고 얘를 이쪽으로 보내서 이렇게 오고 나는 원 또는 투로. 그래서 이 공을 빼보시고 어, 중심이나 약간 중하단을 주고 내가 이렇게 쭉 밀어서 쳐보세요.
처음
아마 뒤로 친 것도 잘 맞추시면 칠 수 있어요. 이쁘게 쓸 수 있어요. 자, 또 한번 보시면, 네, 공배치 뭐 이 정도면 화면 잘 나오나 뭐. 이 공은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나는 직접. 네. 자, 이럴 때 당점 몇 시 주면 편한지 가서 한번 보셔봐요. 당점.
셋이
세 시면 약간 역회전이네. 역회전? 어, 나쁘진 않아요. 두께 얼마 쳐야 돼? 이 일적구가 이렇게 와야 되는. 그러니까 이렇게 분리가 나서 입사가 발사가 칠십 퍼센트? 호호. 불편해. 잘 맞히시네? 이야. 세 시에 칠십 퍼센트. 우와.
안 맞아. 볼이 안 맞아.
아, 공 맞는 거 보세요. 일적구. 네, 빠지보세요.
그치.
네 시 쓰라고요? 안 써요. <laughs> 약간 내가 이렇게 땅 치면 되는데 땅 안 쳐서 그렇지.
통. 그렇죠. 너무
그런 게 문제가 언제 딱 치고 언제 부드럽게 하는지 구조가 안 돼서.
너무 약하게 친 거지.
이제 아까는 이쪽에, 조금 전에는 여기야. 지금은 일로 올라왔어요. 그럼 얘는 어떻게 치셔야 돼요?
구십 퍼센트.
공 배치를 보면, 네?
좀 더 얇게
아니죠. 얘는 얇게 치는 게 함정이에요.
구십 퍼센트.
백 퍼센트, 구십 퍼센트, 입사가 반사가 이렇게. 그리고 나는 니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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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세죠?
때려.
그렇죠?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이제 신코치님이 제일 좋아하는 키스공. 아, 키스공 들고 가는 거. 자, 키스공. 얘를 너무 붙이면 거시기 하니까 요만큼만 띄워볼게요. 자, 지금은 어떻게 치면 좋을까요? 지금은 딱 봐도 그림상 얘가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와는 걸 나는 맞춰야 돼.
도시 육십 퍼센트.
어? 어떻게 알았어요? 아, 불편해? 여기 신코치님 말고 코치님이 한 분 또 있어요. 아, 이거 큰일 났네. 왜냐면은 중심이나 하단을 주고 절반보다 넘는 육십 퍼센트를 치게 되면은 약간 이렇게 갔어요. 그러니까 상단을 주는 거예요, 상단. 상단을 주고 내가 이렇게 쳐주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저 공이 이쪽으로 내려오게. 아, 지금은 이제 내 공이 막았는데 얘를 내가 잘못 맞춘 거죠, 얘를.
언제 그거 배울까? 나 정말 못 배웠는데.
아, 이거 너무 알고 배워요.
그래서 이렇게 가깝게 있으면서 얘를 중심이나 하단을 주고 치시면 저 이적구가 못 맞춰요. 그래서 상단을 주면서 내가 이렇게 밀어치기 하듯이 쳐주는 거예요. 그러면 저하 공이 입사가 반사로 이렇게 내려와서 코너 쪽으로 조금이라도 내가 모아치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럼 이번엔 뒤로 치는 거 하나 뭐 하고, 이건 어떻게 치면 될까요? 크게 얘기해보세요. 크게. 저건 어떻게 치면 될까요?
여덟 시를 주고
예?
이렇게 그,
원쿠션, 투쿠션.
어디든지
one이든 two든 다 되고.
아유, 그런 게 어딨어요. 제대로 얘기해보세요. 원이든 투든 뭐야.
아홉 시, 아홉 시 오십 퍼센트. 아홉 시 오십 퍼센트.
그렇게 쳐도 되나요?
오십 퍼센트 정도 쳐야 돼. Two 쿠션.
이 공이 가까워지면은 투쿠션은 불편해. 지금. 얘가 이만큼 더 뺐어요. 이럴 때는 이제 투쿠션이 편한 거지. 가깝게 갔으니까 원, 원쿠션 쳐야 될 거 아니에요. 저쪽으로 원쿠션. 어우, 힘들어. 지금은 원쿠션은 불편하고 투쿠션은 편안한 거예요. 아까랑 좀 다르잖아요. 예. 그러면 내 공이 여기 어딘가를 맞고 여기 어딘가를 맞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들어가셔야지. 그냥 들어가서 치시면 안 돼요. 그럼 내가 여기서 이쪽을 보내면서 이렇게 가야 되니까, 그럼 내가 이 공을 어떤 두께를 쳐야 일로 갈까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두께와 출기를 내가 앞으로만 이렇게 밀어서 저기서 뒤통수를 땅 때려줘가지고 해야 되는데, 세게 치시면 조금 덜 이쁘다고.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. 이런 공은. 아까보다 좀 낫죠, 그래도. 신기해. 왜냐면 다음 공은 편하게 하나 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.